여보세요?
유리야.
예?
보고 싶다, 유리야!
예?
어, 그러니까 지금 그쪽은 이천이십삼 년인 거고.
그쪽은 십삼 년이라는 거죠? 아, 장난치지 마요, 아저씨. 저 정비실에 철권하러 가야 돼요.
응? 군대에서 철권을? 아, 이번에 수도관이 터져서 샤워를 못했거든.
예? 여기도 얼어서 터져가지고 저도 샤워 못했어요.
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터진다고? <laughs> 똑같네. 진짜 거기가 미래면 갑자기 확 오르는 주식 같은 거 추천해줄 수 있지?
주식이요? 주식은 잘 모르겠고 사두면 진짜 좋은 거 하나 있어요.
오, 오, 뭔데, 뭔데?
뭐냐면 빚.
어, 금일 저녁 근무는 본 당직 차량이
전부 다 어, 저 가볼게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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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빚, 빚 뭐, 뭐?
실시한다. 자, 준비된 생활관으로
여보세요? 통신번, 통신번! 야, 이 개새끼야! 아!